교정치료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 치아에 철기를 깐다고 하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보이게 되고 또 이런 부분이 교정치료를 좀 망설이게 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교정 환자분들은 바깥쪽으로 하는 교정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최근에 뭐 장치도 굉장히 좋아지고 덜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철사 자체는 아직까지는 금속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좀 티는 나죠. 하지만 이제 직업적으로 바깥으로 못 붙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뭐 우리가 배우 하시거나 뭐 승무원 분들, 방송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바깥쪽으로 하시는 거를 좀 꺼려 하십니다. 그래서 어 뭐 바깥쪽만 방법이 있느냐 그런 건 아니고 안쪽으로도 치아의 안쪽으로 붙여서 교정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꼈다 뺐다 하는 그런 투명 교정으로도 교정 치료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교정, 음, 바깥으로 붙이지 않고 치아를 안쪽으로 붙인다거나 아니면 투명 교정이라고 해서 좀 이제 투명한 틀로 꼈다 뺐다 하는 그런 방식으로 교정 치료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승무원 분들인다거나 아니면 배우, 아니면 방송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설측 교정이라든지 투명 교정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안쪽에 굉장히 작은 장치가 있어요. 설측 장치가 있는데 어 치아의 안쪽에 붙이고 철사를 통해서 이제 가지런하게 피는 이런 교정들도 뭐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음, 이 케이스 보시면은 어 일단 앞니가 좀 많이 틀어져서 사실 아, 좀 망설였어요. 좀 복잡한 교정이 될 수도 있는 케이스였는데 어, 안쪽에다가 굉장히 간단하게 약간 이건 앞니 부분 교정 케이스였거든요. 그래서 부분 교정 장치를 붙이고 어, 이제 한 총 팔 개월 정도 걸렸는데 어, 치아들이 점점점 가지런해지면서 팔 개월 후에 잘 마무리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아래 치아가 많이 좀 틀어지신 분이에요. 승무원 하고 계신 분인데 어, 이제 안쪽에다 장치를 붙여서 진행을 했습니다. 안쪽으로 붙이다 보니까 당연히 뭐, 뭐 티는 안 나죠. 거의 보이지 않는 교정. 그래서 어, 이분도 한 육 개월 정도 진행이 됐는데 육 개월 만에 그래도 가지런한 치아가 어, 이제 완성이 돼서 음, 굉장히 이제 만족하셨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안쪽에 붙여서 보이지 않게 교정하는 방법도 있고, 자, 이분은 어, 배우를 하고 계신 분인데요. 음, 아무래도 발음적인 문제 때문에 좀 투명 교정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투명 교정으로 한 오 개월 정도 진행이 된 케이스인데요. 쭉 보시면은, 어, 보이지 않는, 음, 이런 상황에서 치아들이 잘 움직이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스마다 다르긴 하지만 뭐 이런 케이스는 한 오 개월 정도, 물론 뭐 일 년 정도 가는 경우도 있고 그 이상인 경우도 있겠지만, 어 그래도 너무 길지 않는 선에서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컨셉으로 교정 치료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 병원에서는 어 제가 이제 특허를 받은 음, 교정 장치인데, 어 사실 앞니 여섯 개만 장치가 안 붙, 바깥으로 안 붙어도 굉장히 편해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거의 티가 안 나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여러 아이디어를 짜서 음, 앞니 여섯 개는 안쪽으로 붙이고 나머지는 바깥으로 붙이는 이런 컨셉으로도 교정 치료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환자분 만족도는 좀 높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케이스에 적용되기는 어렵고요. 음, 우리가 잘 진단해서 이런 컨셉도 가능하다 싶으면 또 이렇게 권유드리기도 하고, 음, 그래서 어, 우리가 바깥으로 붙이는 것만 정답은 아니고요. 또 환자분의 상황에 맞게 얼마든지 우리가 아이디어를 내서, 그리고 꼭 정해진 툴이 아니더라도 일정 기간은 뭐 바깥으로 붙였다가 또 일정 기간은 안으로도 붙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도 음, 환자분에게 최대한 원하시는, 그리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안 되지, 어, 지장이 되지 않게 어, 맞춤형으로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